오늘의 묵상 서신, 쏟은 향기름 같은 이름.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아가서 1장 3절 말씀입니다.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아멘. 술람미 여인이 사랑하는 솔로몬의 인품과 명성이 지극히 존귀하고 뛰어나다는 사실을 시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기름은 겉으로 보여지는 솔로몬의 매력과 아름다움을, 향기름은 드러나지 않는 솔로몬의 인품과 내적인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말씀은 솔로몬과 비교할 수 없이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천하에 구원 얻을 만한 이름, 그 이름 예수, 그 거룩하고 아름다운 이름 외에 우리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 거룩한 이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 씻음을 받아 정결케 된 처녀들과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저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 곧 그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위하여 새롭게 창조된 존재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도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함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모든 인생들의 중심을 보십니다. 모든 생각과 말과 행위 속에 감추어진 숨은 동기를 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어느 누구도 무엇 하나 감출 수 없고 숨겨질 수 없습니다. 그날이 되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밝히 드러날 것입니다. 지금은 희미하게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지만 그날이 되면 우리의 창조주, 우리의 구주와 우리의 주 되신 영원한 왕이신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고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얼굴과 얼굴을 바라보며 그를 영원히 기뻐하며 그를 기쁨과 영원한 감사로 섬기며 그를 영원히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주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깨어 기도하십시오. 오늘도 언제 어디서 누구와 무엇을 하든지 쏟은 향기름보다 더 귀하고 아름다운 향기를 지니신 그 거룩한 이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